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민입니다. 내 마음을 돌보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하는 것들, 가장 기초적인 것들 다섯 가지를 공유하고 싶었어요. 나의 마음을, 나 자신을 음, 조금 더 소중하게 대하는 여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한 가지라도 빠지면 안 될 것 같다고 생각하는 것들 다섯 가지입니다. 그 첫 번째는요, 나의 라이프 스타일을 돌아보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각자의 삶에서 어느 정도는 오토파일럿으로 살아갑니다. 내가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차리기가 힘들어요. 익숙하기 때문에. 나는 지금 건강하게 살고 있을까? 나는 쉴 수 있는 시간에 머리를 더 복잡하게 하는 여가 시간을 보내면서 스스로를 괴롭히고 있지는 않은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무거나 닥치는 대로 내 욕구에 따라서 먹고 있지는 않은가? 내가 먹고 있는 것들이 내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어떤 걸 먹었을 때 피곤하고 어떤 걸 먹었을 때 잠이 오고 어떤 걸 먹었을 때 변이 변하고 이런 것들을 인지하고 있을까? 스스로 던져볼 질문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해요. 그냥 무의식대로 살다 보면 나를 해치는 것에 스스로 던져버리기가 딱 좋은 그런 세상입니다. 동의하시죠? 에이, 더러운 세상. <laughs> 이렇게 세상을 욕할 게 아니라 내가 주인의식을 가지고 내가 내 마음 돌볼 줄 아는 의식적인 삶을 살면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은 어떤가요? 나는 어떻게 매일을 생활하고 있나요? 스스로 물어보고 자세하게 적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는 나의 생각들을 인지한다입니다. 우리 두뇌는 일 킬로그램가 넘는 우주에 가까워요. 오백 쪽의 시냅시스를 연결하는 천억 가지 뉴런을 사용해서 하루에 칠만 가지 이상의 생각을 프로세싱합니다. 숫자로만 봐도 어마어마한 양이고 그만큼 상당히 많은 에너지가 소모되는 부분이기도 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매일 하는 생각이 대부분 똑같은 생각입니다. 어제 한 생각은 오늘도 하고 내일도 하고 내일 모레도 하죠. 내가 어떤 생각을 하는지 인지하지 못하면 매일매일 너무나 많은 시간과 에너지가 나를 해치는 방향으로 소모됩니다. 그리고 생각이 감정을 좌우하기 때문에 내 기분이 왜 이러한지 왜 저러한지도 모르고 살아가게 되죠. 어떤 생각을 해서 어떤 감정이 드는지를 깨닫고 생각의 패턴을 조금씩 바꾸어 나가야 내 마음을 돌보아 주는 것이 가능해져요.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아가는지 적어보세요. 하루 종일 적는 건 힘들 수 있으니까 도움이 될 만한 영상 링크해드릴게요. 하루 십 분, 십오 분이라도 적으면서 내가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어머, 내가 이런 생각을 이렇게 자주 하네. 스스로 알아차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생활하면서도 내가 저걸 보고 이렇게 인식하고 이렇게 생각했네.
내가 저런 상황에서 이런 생각을 하네? 알아차림은 모든 것의 시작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세 번째는 나의 감정들을 수용한다예요. 기분 나쁜 감정이 올라올 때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가장 흔하게 쓰는 것이 억압과 회피입니다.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무한대로 보거나 술과 담배를 찾거나 게임을 하거나 폭식을 하죠. 크고 작은 문제들을 외면하기 위해서 어떤 것에 중독되기를 선택해버립니다. 그래서 당장은 기분이 좋아지는 것처럼 느껴져요. 하지만 문제는 해결해야 되는 것이고 문제로부터 도망가는 것이 습관이 되면 더 큰 문제로 우리 삶에 큰 고통을 초래하게 되죠. 부정적인 감정은 나쁜 것도 아니고 틀린 것도 아니에요. 나한테 무언가 알려주려고 찾아온 고마운 친구, 고마운 손님이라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슬플 땐 슬프구나 인지하고 화가 날 땐 화가 나네 하고 불안할 땐 불안하네 하면 됩니다. 슬퍼, 화가 나, 나 불안해 이렇게 말로 뱉어봐도 좋아요. 그리고 그 감정 하나하나를 피하거나 억누르지 않고 잠시 충분히 느끼면 흘러갑니다. 감정 수용에 대한 영상도 링크해 드릴 테니까 꼭 들어주세요. 원하는 감정, 원치 않는 감정으로 감정을 분별해서 나누기를 멈추시고요. 올라오는 감정은 그대로 느끼고 그 감정을 일으킨 생각에만 매몰되지 않으면 돼요. 그러면 부정적 감정은 천천히 스물스물 나를 자연스럽게 떠나가고 그로 인해서 나는 내가 원하는 감정, 내가 느꼈을 때 행복한 감정을 선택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저항하고 억누르고 회피하면 내가 원하는 감정을 선택할 수도 없어요. 나에게 도움이 되는 감정을 자주 느끼고 싶다면 내가 원치 않아 라고 느끼는 감정까지 충분하게 느껴주세요. 네 번째는 말 습관을 바꾸는 거예요. 도움이 될 만한 영상 함께 또 링크 해드릴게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어떤 말을 습관적으로 뱉는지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누가 하루 종일 쫓아다니면서 영상을 찍어주진 않잖아요. 내가 어떤 말들을 하고 있는지 알아차리기 당연히 어렵겠죠? 뭐뭐 때문에 기분이 나빠, 뭐뭐 때문에 이렇게 됐어 하면서 삶의 주인의식을 포기해버리기도 하고요. 불필요한 부정적인 말을 뭔가 개그 욕심에 혹은 습관이라서 아니면 내 에고의 노예가 되어서 그냥 막 뱉으면서 그에 해당하는 믿음을 굳이 내 마음에 차곡차곡 새겨 넣습니다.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내 마음을 돌보는데 방해가 되는 믿음들을 내가 내 스스로에게 새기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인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마음이 점점 복잡해지고 내가 왜 힘든지도 모르는 그런 수렁에 빠집니다. 행복한 사람들 중 부정적인 말 습관을 가진 사람은 없어요. 부정적인 말 자체가 불필요하기 때문이죠. 생각과 감정이 드는 건 그렇다 쳐요.
말로 뱉는 것은 정말로 내가 선택하기 쉬운 영역이잖아요. 나를 깎아내리고 남을 깎아내리고 세상을 깎아내리고 그러면서 행복해질 순 없겠죠. 그리고 내가 깎아내리는 것이 나에게 더 자주 주어지게 됩니다. 말이 나를 만듭니다. 말이 바뀌면 생각과 감정이 달라지고 생각과 감정이 달라지면 삶이 달라지죠. 삶을 크게 바꿔주는 것들 대부분이 정말 간단한 것들입니다. 그리고 그중 하나가 말 습관이고요. 내 마음에 도움이 되는 말 습관을 조금이나마 가질 수 있도록 클래스 백일 확언 루틴 프로그램도 아래 설명글에 링크 있으니까 관심이 생긴다면 확인해주세요. 다섯 번째는 내가 바꿀 수 있는 것들만 생각한다는 거예요. 단기, 중기, 장기로 나누어서 내가 바꿀 수 있는 것들이 분명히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바꿀 수 있는 것들을 적어보고요. 지금 당장 한 달 내에, 일 년 후, 오 년 후, 십 년 후에 어떤 것들을 바꿀 수 있을까 계획해보세요. 계획을 무조건 따라야 되는 건 아니지만 계획을 세워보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내가 바꿀 수 없는 것들도 한번 적어보시겠어요? 바꿀 수 없는 것들을 바꾸고 싶다고 계속 애를 쓰는 건 욕심과 집착에 불과해요. 욕심과 집착이 바로 불행과 고통의 근간이죠. 내가 먹는 음식, 내 수면 패턴, 내 지식, 내가 하는 말과 행동, 내가 소통하는 사람, 내 시간을 쓰는 방법, 내가 소비하는 컨텐츠, 내 취미생활, 이런 것들은 너무나 너무나 나에게 달려있어요. 모두 내가 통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타인이 나를 바라보는 시선, 타인의 말과 행동, 타인의 의견, 타인의 감정, 시간의 흐름, 타인이 올리는 컨텐츠들, 모두가 죽는다는 사실, 이런 것들은 우리의 통제 바깥에 있어요. 바꿀 수 있는 것들이 널렸는데 바꾸지 못하는 거에만 집중하느라고 고통스러운 마음을 안고 살아갑니다. 계속 마음이 어지러울 수밖에 없겠죠? 답답하고요. 받아들여야 할 것을 받아들이고 바꿀 수 있는 게 뭘까? 이 상황이 날 고통스럽게 하네? 근데 이건 내가 바꿀 수가 없어. 그렇다면 어떤 걸 바꿨을 때 내가 조금이나마 성장하고 더 나은 기분을 느낄 수 있을까? 그 방향으로 생각하는 습관을 가지면 삶이 훨씬 심플해지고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그리고는 결국에는 원하는 삶을 누릴 수 있게 되죠. 평온하고 행복하고 충만한 삶. 처음에 다섯 개라고 소개했던 것 같은데 여섯 개네요. 마지막 여섯 번째는 내가 가진 것을 충분히 누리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거예요. 팔다리가 멀쩡한데 팔다리가 달려있다는 것에 감사하면서 그걸 충분히 누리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팔이 없으면 팔을 휘둘러서 공을 던지지도 못하고요.
당장 세수 양치도 못하겠죠. 다리가 없으면 이곳에서 저곳으로 한 걸음 움직이는 게 힘듭니다. 내 두 다리가 멀쩡한데 나를 괴롭게 하는, 나에게 도움이 안 되는 컨텐츠를 보면서 누워있느라고 산책하기를 포기합니다. 눈이 멀쩡해서 아름다운 것, 나를 도와주는 것들을 충분히 즐길 수 있는데 산이나 바다, 호수, 나무, 하늘 이런 것들을 보는 대신 나를 해치는 것들을 찾아봅니다. 저는 정말로 가진 것에 전혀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이었고요. 모든 걸 정말 당연시 여기면서 살았습니다. 오만이죠. 감사하지 않다 보니까 가진 걸 하나둘 모두 잃게 됐고, 그러면서 어린 나이에 공황을 앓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공황 발작이 찾아오는 그 많고 많은 밤들 중 하나를 지나고 어느 날 아침에 눈을 떠서 양치를 하러 욕실에 갔어요. 근데 그 순간 나한테 두 다리가 있어서 내가 욕실에 걸어갈 수 있다는 사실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 순간이 아직도 기억나요. 얼마나 가슴이 벅차올랐는지. 왜 갑자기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모르겠어요. 하필 그날. 근데 그냥 그날부터 정말 작은 세세한 하나하나까지 모든 것에 감사하면서 살게 되었어요. 그 당시에 정말 가진 게 없었는데 아, 내가 되게 많이 가졌구나라고 인지하기 시작하면서 점점 더 많이 갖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갖지 않은 것에 포커스를 맞추는 그 습관이 사라지고, 그러니 당연히 삶이 평온해졌죠. 세상에는 가진 게 많은 사람, 가진 게 적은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 가진 걸 아는 사람과 가진 걸 모르는 사람만 있다고 생각해요. 가진 걸 모르고 살면 마음이 항상 가난하고 인생이 늘 불편합니다. 습관적으로 감사일기 적으면서, 그리고 매 순간 내가 무엇을 가졌지? 이걸 보고 계시다면 당연히 인터넷은 가지고 계신 거죠. 우리 모두에게 하늘이 있고 태양과 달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사실 굉장히 많은 걸 가지고 있어요. 내가 당연시하고 있는 모든 것들에 감사함을 느껴보기 시작하세요. 내 마음을 돌보고 비우고 정화하고 아름답게 가꾸는 것에 감사하는 마음은 정말 정말 가장 중요한 것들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여섯 가지 공유해드렸어요. 여러분의 경험담도 댓글에 들려주시면 하나하나 감사하게 읽겠습니다. 글로 써서 확인했을 때 가장 효과가 좋기 때문에 나 자신에 대해서 들여다보는 시간 꼭 가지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명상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너 피스 찾으시길 바랍니다. 평온하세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